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요맘때만 아니면 볼 수 없는 꽃, 자, 미나리아재비, 다년초인 미나리아재비를 보러 왔습니다. 예, 요거를 이제 한약재명으로는 모간이라고 그러죠. 모간. 예. 보시고 이게 꽃이에요. 아주 노랗죠. 비온 뒤라 그런지 예쁘게 폈습니다. 네, 이 모간은 미나리아재비의 이제 전초, 그러니까 요 꽃에서부터 요, 요, 요 잎사귀까지 해서 다 쓴다는 얘기죠. 그래서 전체에 흰 털이 나 있어요. 흰 털이 이렇게 흰 털이 나 있죠. 이렇게. 그래서 여름하고 요 이제 가을하고 사이에 채취해 가서 센 거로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말려서 사용하거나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 성질 자체가 따뜻하고 그 맵고 독이 있어요. 이 미나리 아제비과 이런 것들이 그 좀 독이 있는, 있는 그 식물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거는 그렇고, 그 다음에 진통, 소염, 해동자, 해독작용 뭐 이런 것들이 있어서 풍습성 관절염, 그러니까 뭐 비가 오거나 날씨 흐리면 뻐근뻐근하다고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편두통이라든지 위염 뭐 이런 데도 쓸 수 있고요. 이제 간염이라든지 황달 이런 데도 쓸 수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게 이제 독이 있는 약초들은 기본적으로 치료 효과가 좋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조심할 거는 이게 그런 효과가 있다고 그래서 그걸 막 그 이렇게 그냥 다려 드신다든지 이러면은 큰일 납니다. 예. 그래서 이게 아, 독초구나라는 걸 알고, 음, 민간요법으로 쓸 때는 상당히 조심하셔야 돼요. 예. 자, 미나리 아제비도 꽃이 예쁘게 펴서 한번 보십시오. 꽃이 예쁘게 폈죠? 어. 꽃대 부분은 털이 이렇게 없고, 잎사귀 부분에 이제 털이 조금씩 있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잎사귀를 요걸 좀 잘 보세요. 어떤 경우는 아기 때 이 미나리아제비의 이 잎하고 그 초 있죠? 그 완전 독성이 강한 박꽃하고 헷갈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잎사귀 한번 보시고, 꽃은 이렇게 꼭 그 양지꽃 비스무리하게 이렇게 핀다는데, 이거는 음, 미나리 아제비다 하는 거 다시 봐주세요. 그리고 또 옆에 보면 저기 이제 이거 뭔가 아시죠? 이거는 어, 엉겅퀴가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엉겅퀴 꽃도 참 예쁜데, 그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양지꽃이고, 그죠? 그 다음에 요렇게 요, 요거 나는 거 있죠? 요거, 요거. 요거는 이제 오이풀이라고 그래요. 오이풀. 한약재명으로는 지유라고 하는데 그 뿌리를 쓰죠. 왜 오이풀이겠어요? 이게 뿌리에서 그 오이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이것도 나물로 먹고 해요. 지금 이제, 이제 싹들이 순이 올라와서 처음에 올라올 때는 요렇게 올라와요. 요렇게. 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잎이 거의 안 펴지고, 예, 저렇게 잎이 요러, 요, 요런 식으로 좀 덜 펴졌죠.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펴지냐면 저렇게 이게 활딱 피죠. 이렇게 이렇게. 예. 지금은 저런 것도 먹어도 돼요. 다, 다 그 뭐냐 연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에 수형이 어마어마하게 많네요. 여기 수형 이렇게 수형이 이렇게 수형의 끝은 이렇게 끝이 이렇게 이렇게 단락이 돼 있어요. 이렇게 직선 비스무리하게 이렇게 직선 비스무리하게. 네. 여기도 여기도 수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소루쟁이는 여기가 여기가 이렇게 예, 요 옆에가 너덜너덜너덜하게 있죠. 어. 개대황은 조금 더 이렇게 둥그스름하고, 어, 아직도 보면서 둥글레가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는 수형 군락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여기도 수형, 여기도. 예. 요거는 그 머루 잎이에요. 머루 잎. 저기 각시붓꽃도 한번 보시고 이쁘죠? 예. 자, 마칩니다.